올 봄이 오기 전에 윤석열 끝장낸다고 하고 약속 지켰죠? 예, 오늘 아침에 그렇게 해서 만든 이재명 대통령으로부터 낭보가 왔습니다. 핵잠수함을 우리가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은 디젤을 기름으로 넣기 때문에 48시간밖에 잠수함이 물속에 있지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기름을 넣기 위해서, 산소를 넣기 위해서 위로 올라오는 순간에 공격을 받습니다. 그런데 핵잠수함이 되면요, 1년 동안 끄떡없이 바닷속을 계속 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국방력이 획기적으로 높아진 계기고요. 드디어 우리가 이제 자주 국방을 할 수 있게 됐다. 여러분과 함께 자축하면서 여러분 이재명 정부 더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안도걸, 정진욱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고 김병래 청장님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